얘뭐 하니? 날도 추운데 너희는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어? 네 어머님, 안 그래도 오늘 퇴근하고 전화드리려고 했는데 어머님은 별일 없으세요? 너가 나한테 먼저 전화를 하려 했다고? 무슨 그런 쓸데없는 거짓말을 하니? 너가 나한테 언제 먼저 연락하고 아는 척했다고 그래? 콩고물 떨어질 것도 없는 가난한 노인네들이라 사람 취급이나 한 적이 있니? 어머님 무슨 말씀을 또 그렇게 하세요? 제가 언제 그렇게 생각했다고. 저도 일하느라 바쁘니까 연락을 자주 못 드린 건 정말 죄송해요. 근데 그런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그래, 그랬겠지. 내가 농담 한번한걸 가지고 정세까지 하고 그러니. 그런 농담은 재미없네요. 그냥 알아서 걸러들어. 내가 원래 좀 그렇잖니. 다른 게 아니고, 오늘 너한테 부탁할 게 하나 있어서 그런다. 부탁이요? 이번에는 무슨? 매달 너랑 우리 아들이 용돈 보내주는 게 정말 고맙긴 한데, 너도 TV 뉴스 보면 알다시피 요즘 물가도 많이 올랐고, 50만원으로 뭐할게 없더라. 너희들이야 젊으니까 대충 먹어도 건강하고, 대충 입고 다녀도 춥지도 않겠지. 근데 나이 먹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먹는 거 하나도 잘 챙겨 먹어야 하거든. 50만원이 너무 적으세요? 그래도 아가씨가 보내는 돈도 있고, 저희 형편에 50이면 적게 보내는 건 아닌데. 누가 적대? 50만원도 많지. 근데 요즘 물가가 얼마나 비싸니? 집에서 반찬 한번 해 먹으려고 마트 가면 10만원은 금방이야. 우리 딸이 아직 시집도 못 갔고, 혼자 힘들게 살면서 겨우 20만원 보내는데. 70만원으로 어떻게 우리 두 사람이 먹고 살겠니? 그럼 얼마를 더 원하시는데요? 저희도 살림이 빡빡해서 여윳돈이 별로 없어요. 한 30만원만 더 줘봐. 그래야 나라에서 주는 돈에 이것저것 해서 먹고 살만하지. 그렇게는 힘들어요. 일단 제가 비상금 가진 게 20만원 정도 있으니까 이번 달은 20만원 더 보내드릴게요. 용돈을 올려드리는 건 남편이랑 상의해보고 결정할 문제인 것 같아요. 내 아들? 내 아들은 아무 걱정할 것도 없다. 걔는 원래 내 말이라면 껌뻑 죽는 애야. 원체 옛날부터 우리 식구가 가난하게 살아서 아끼고 사는 건 도가 텄다니까. 너도 너무 집에서 잘 먹이고 잘하려고 할 필요 없고, 대충 맨밥에 간장만 비벼줘도 내 아들은 잘 먹어. 아, 네. 이것저것 가리는 거 없이 잘 먹긴 하더라고요. 그렇지. 걔는 옛날부터 그랬어. 고등학교 다닐 때 집에 밑반찬 없어도 맨밥에 고추장만 슥슥 비벼서 세 그릇 네 그릇씩 먹던 애라니까? 내 아들은 너무 잘해 먹일 필요도 없어서 생활비 들 것도 없어. 그 돈으로 우리한테 조금 더 보내줘라. 일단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어요. 용돈 문제는 남편이랑 이야기해 볼게요. 알겠다. 그럼 얘기 한번 해보고 빨리 결정해 줘. 아까 20만원 보내주겠다는 건 오늘 줄수 있니? 네, 이따 퇴근하고 보내드릴게요. 결혼 5년차, 열심히 살아보려 해도 시댁에서 계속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편과 저는 평범하게 살고 있고 아직 아이가 없어서 지금 최대한 많은 돈을 모으려고 하는 중이에요. 남편 39, 제 나이 34살인데 아직 집도 없고 전세대출도 많이 남아있어서 앞길이 캄캄하고 막막합니다. 결혼하면 다들 아이 낳고 행복하게 사는 줄 알았지만 저희 두 사람 나이도 있고 경제 상황도 그리 좋지 않아서 이번 생에 엄마 되긴 글렀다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래도 희망 잃지 않고 매달 적금 부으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저희 부부의 발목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건 다른 사람도 아닌 시부모님이에요. 결혼 전부터 시댁 형편이 어렵고 저희 도움 없이는 노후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막상 현실로 닥쳐보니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신혼 때는 시댁에 30만원씩 용돈을 드렸지만 작년 초에 너무 돈이 없다고 힘들다 하셔서 50만원까지 올려드렸어요. 남편과 재벌이를 합치면 600만원 조금 넘는 수준이라, 어떻게 보자면 50만원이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결혼할 때도 시댁형 편이 안 좋아서 지원도 못 받았고, 저희는 아직까지 집도 없이 전세대출 갚으며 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50만원이 결코 적지 않은데, 그 돈도 적다며 더 올려달라 하시더라고요. 여보, 어머님한테 연락받은 거 있어? 아니, 왜? 엄마가 또돈 달래? 생활비 벌써 다 떨어졌대? 뭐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아예 매달 드리는 용돈을 또 올려달라고 하시던데? 뭐? 50으로 올린 지 얼마나 됐다고. 안 돼, 다음에 또 연락 오면 그냥 내가 안 된다고 했다 그래. 그런 돈 이야기는 당신 말고 나랑 하자니까 왜 자꾸 그런데? 내가 만만하니까 그렇겠지. 그냥 내 비상금 있던 걸로 20만원 보내드리고 말았어. 아무리 봐도 돈을 더 올려드리긴 힘들 것 같아. 당연하지. 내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이야기할게. 우리도 할 만큼 하고 있는데 왜 자꾸 징징대는 소리를 하는 거야? 진짜 어떨 때는 쪽팔려 죽겠다니까. 당신이 쪽팔릴 게 뭐가 있어? 어머님도 평생 가난하게 사신 게 창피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 어떨 때는 아예 맡겨놓은 돈 달라는 사람 같다니까. 우리 엄마는 나가서 일을 안 해봤으니까 돈이 없어서 나랑 내 동생한테 용돈을 못 주고 학원 같은데 못 보내줘도 그게 미안한 일이라 생각을 안 하더라고. 맞아. 자꾸 당신 맨 밥만 먹고 컸다는 말씀하시는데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기분이 너무 별로야. 또 그런 소리를 했어? 창피하니까 그런 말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안 되겠다. 내가 엄마랑 이야기해야겠어. 웬만하면 나도 그냥 참고 넘어가겠는데 어디 가서 나 말고 다른 사람한테도 그렇게 말씀하고 다니실까 겁난다. 당신이 확실히 뭐가 문제인지 알려드려. 그날 남편과 어머님이 정말 많이 싸웠어요. 남편은 학창시절 돈한푼 없이 친구들 사이에서 기죽어 살았던 것이 아직까지도 큰 상처로 남아있는데, 어머님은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시더라고요. 먹여주고 재워주고 길러줬더니 배부른 소리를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요즘 못 먹고 사는 시절은 아니잖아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아끼면서 살긴 하지만 남편은 어렸을 때 장난감 하나 가져본 적이 없는 게 한으로 남아서 매달 작은 장난감 하나씩을 사서 모으는 취미가 있고 하도 반찬 없이 맨밥에 간장, 고추장 비벼먹은 기억 때문에 지금도 다른 음식은 몰라도 비빔밥은 절대 먹지 않습니다. 신우도 학창시절에 교복 말고 제대로 된 예쁜 옷을 입어본 적 없어서 월급 받으면 옷 사는데 돈을 많이 쓰더라고요. 이렇게 자식들에게 평생 지워지지 않을 상처를 남겼으면서 그게 뭐가 그렇게 재미있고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너가 내 아들한테 대체 뭐라고 했길래 저렇게 화가 났어? 저는 어머님이 하신 말씀을 그대로 전달한 것밖에 없는데요? 아니, 예전에 가난하게 산게 죄야? 그때는 다 먹고 살기 어려웠고 힘들게 살았던 거지. 지들이 뭘 그렇게 유별나게 힘들었다고 난리들이야. 그때도 다들 그렇게 살진 않았어요. 저희 집도 그렇게 잘 사는 건 아니었는데 해줄 건다 해주셨다고요. 그거야, 너희 부모님이 능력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준 거지. 우리 집엔 그럴 돈이 없었다는데도 이해를 못하네. 능력이 없는 게 죄는 아니지만 그걸 죄책감도 없이 자랑스레 말씀하시는 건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해요. 남편이 맨밥에 간장만 비벼줘도 잘 먹는다고요? 집에 먹을 게 얼마나 없었으면 그랬겠어요? 어머님이 미안해하지는 않더라도 최소한 그 이야기를 웃으면서 하실 일은 아니죠. 아니 내가 괜찮다는데 너가 왜 난리야? 남편이 안 괜찮다잖아요. 아가씨한테 물어봐도 옛날 시절은 기억하기도 싫어해요. 요즘 애들은 별 것도 아닌 일로 유난을 떠네. 나 어릴 때는 돈한푼 없이도 알아서 뛰어놀고 알아서 친구 집에서 밥 얻어먹고 그러고 다녔어. 그게 뭐가 창피한 일이라고? 그럼 지금도 그렇게 사시면 되겠네요. 앞으로 돈 같은 거 필요 없으시죠? 동네 친구분 집에 가서 밥 얻어드시고 맨밥에 간장 비벼드시면서 사세요. 너 그게 나한테 할 말이야? 내 아들이 가만히 있을 것 같아? 제가 아니라 남편이 먼저 돈 드리지 말라던데요? 앞으로 돈 이야기는 저한테 하시지 말고 아드님이랑 직접 이야기하세요. 너 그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돈을 안 준다고 하면 어떡해? 남편과 저는 더 이상 어머님에게 용돈을 보내지 않기로 결정했고, 최소한 뭐가 문제인지 어머님 스스로 알게 되실 때까지는 이럴 생각입니다. 자식된 도리는 그동안 할 만큼 했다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저희 두 사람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신경 쓰고 살려고요. 자식 키울 때는 해준 거 없이 방치해놓더니 이제 본인들 노후를 책임지라고 하시는 게 너무 뻔뻔한 생각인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언니, 새언니 나 지금 엄청 급해요. 빨리 답장 좀 해봐요. 아가씨 무슨 일이에요? 아니, 나 지금 친구들이랑 술 먹고 있는데 카드가 한도초과지 뭐예요? 지금 급하니까 10만 원만 빌려줘요. 지금 시간이 몇 시예요? 한 시간 넘었는데 집에 안 들어가고 술 먹고 다니는 거예요? 아, 잔소리 그만하고 일단 돈부터 보내줘요. 빨리 계산해야 한단 말이야. 월급 들어오면 바로 갚을게요. 일단 보낼게요. 내일 아침에 오빠한테 이야기할 테니까 그렇게 아세요. 오빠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 잔소리 엄청 한단 말이야. 내가 돈 최대한 빨리 갚을 테니까 오빠한테는 비밀로 해줘요. 아, 정말 머리 아파. 저는 결혼 3년 차 32살 여자입니다. 5살 위에 남편과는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는데 시댁 식구들이 항상 걸림돌이에요. 아버님은 정말 교과서에 나올 법한 남존여비 사상을 부르짖는 옛날 분이시고 그런 아버님과 평생을 같이 산 시어머님도 말이 안 통하긴 매한 가지였죠. 저보다 두살 어린 신우는 아직 시집은 안 갔는데 어찌나 저를 만만하게 보고 잡아먹으려고 드는 건지 결혼식 올리기도 전부터 저한테 따로 연락해서 용돈 달라고 하던 게 최근까지도 저러고 있습니다. 자기 부모님은 무서워하지도 않고 오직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저희 남편만 무서워해요. 신우가 몇번 선을 넘을 때마다 남편에게 이야기해서 혼내준 적도 있는데 한달 정도 조용하다가 또다시 반복입니다. 제 돈이 자기 주머니 쌈짓돈이라고 생각하는지 매달 5만 원, 10만 원씩 빌려가고 나중에 생각날 때마다 조금씩 갚아요. 모두 얼마를 빌려줬고 얼마를 받았는지는 기억조차 나지 않습니다. 남편은 대기업 다니는 회사원이고 저는 저희 아버지 회사에서 사무직을 하고 있어요. 몇년 전에 아버지 회사에서 대기업과 같이 프로젝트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아빠가 지금의 남편을 눈여겨보고 저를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저희 결혼할 때 아빠가 집도 해주고 남편 차도 새로 바꿔 주셨죠. 그래서 그런지 이상하게 시댁에서 저한테 돈 이야기를 자주 하더라고요. 주말인데 뭐 하고 있니? 우리 오늘 저녁에 외식할까 하는데 너희도 같이 나올래? 저야 조죠 어머님. 이따 오빠랑 같이 시댁으로 건너갈게요. 그래. 모처럼 며느리가 사주는 고기 먹겠네. 요 앞에 한우갈비집 새로 생겼더라. 이따 거기로 가자. 아, 네. 알겠어요. 저녁 제가 사 드릴게요. 그래 그래. 다들 우리 아들 장가 잘 갔다고 주변에서 칭찬이야. 며느리 덕분에 내가 동네에서 으깨피고 다닌다니까. 저번에 너가 사준 안마이자 자랑하느라고 동네 아줌마들 다 우리 집에 한 번씩 왔다 갔어. 별거 아닌데요, 뭐. 아무튼 저희 저녁 시간 늦지 않게 건너갈게요. 그래. 늦지 않게 와라. 아, 근데 다음 달에 우리 딸 상견례 하는 거 알지? 기왕이면 너도 같이 오지 그러니? 아가씨 상견례에 제가요? 그냥 오빠만 보내려고 했는데. 아니다, 아니야. 너가 상견례 자리에 나와줘야 우리 집안이 대단한 집안인 줄 알지. 그 남자 집안이 무슨 식당을 크게 한다던데? 그깟 식당이 너네 아버지 회사에 비교할 바가 되니. 어찌나 집안 좋다고 자랑을 하던지, 에잉! 저희 아빠도 그냥 작은 회사일 뿐인데요? 얘가 겸손하기는. 아무튼 너도 상견례 같이 나오렴. 너가 와야 우리 집안이 면이 선다. 알겠어요, 어머님. 그럼 이따 뵐게요. 제가 시집온 뒤로 저희 부모님께 해오던 그대로 똑같이 시부모님들에게 해드렸어요. 양가 부모님 차별할 생각 없었고, 제가 진심으로 대하면 시부모님들도 저를 아껴주실 거라 생각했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저를 부를 때는 항상 돈을 쓰라는 자리였고, 어머님, 아버님이 주변의 며느리를 자랑할 때도 저라는 사람이 아니라 제가 사드린 물건, 제가 드리는 용돈 같은 물질적인 것 뿐이었습니다. 내가 가난한 집 딸이었으면 시댁에서 우리 결혼을 허락하셨을까 싶더라고요. 신혼 초에는 그래도 신우를 비롯한 시댁 식구들과 친하게 지내기 위해 노력했었는데, 이제는 저도 포기하고 가끔 용돈이나 한 번씩 보내드리고 말게 되었죠. 며느리와 시댁 식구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항상 있었고, 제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 사이가 좁혀지질 않았어요. 물주 노릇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제는 너무 속이 보이니까 가볍게 얼굴 보자는 약속조차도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신호가 만나는 남자가 있었고 결혼 준비한다는 이야기 남편 통해서 들었어요. 상견례 한다고 저도 같이 가자고 하길래 내가 거길 왜 가냐고. 상견례는 원래 가족들끼리 가는 거라 하고 빠져나가려 했습니다. 그래도 신호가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도저히 안 가겠다 거절할 수 없더라고요. 어색했지만 신호의 상견례 자리까지 참석했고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은 채꽂다놓은 보릿자루처럼 앉아 있었어요 어머님이 자꾸 저한테 말 시키고 우리 아버지 회사 이야기 시키길래 너무 민망했습니다 여차저차 상견례가 끝나고 철없던 말괄량이 신호가 이젠 진짜 시집을 가는구나 싶었는데 그게 벌써 두달 전이네요 두달 동안 좀 조용히 지낸다 했더니 얼마 전 시모가 제게 연락해서 얼토당토 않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진짜 우리 딸이 결혼하게 될 줄은 몰랐네 저 망아지 같은 걸 누가 데려갈까 맨날 걱정했다니까. 아가씨는 예뻐서 시집 잘갈줄 알았어요. 결혼식이 10월이라고 했나요? 맞아. 내년 봄에 하라니까. 그쪽에서 어찌나 올해 안에 해야 한다고 난리를 치는지. 올해 안에 해야 집을 해줄 수 있다는데, 뭐 그렇게 바라는 게 많은지 모르겠다. 아주 그냥 결혼이고 뭐고 다 없던 일로 하고 싶다니까. 혼수해오라는 게 맞나 봐요? 요즘 집값이 많이 오르긴 해서. 아유, 말도 마라. 아주 그냥 이번 기회에 한살림 밑천 챙기려고 하는 건가 봐. 너처럼 집도 해오고 살림도 다 알아서 해오면 얼마나 좋아. 하여튼 애매하게 있는 척하는 것들이 더 문제라니까. 걱정이 많으시겠어요. 그래서 말인데 너가 니네 신호 결혼하는데 조금 보탤 생각 없니? 너네 집은 여유 있으니까 너한테는 큰 돈도 아니잖아. 혼수해달라는 거다 해주다간 우리 집 기둥뿌리 뽑을 거 같아서 미치겠네. 제가요? 제가 신호 혼수를요. 그래, 말 나온 김에 너가 좀 보태줘. 아주 그냥 집한채 사준다고 해달라는 게 산더미야. 그거 다 해줬다가 5천만 원도 모자라겠다. 우리가 그런 큰 돈이 어디 있니? 결혼 비용까지 생각하면 억으로 깨지겠어. 저도 그만한 돈은 없어요. 신우 결혼 선물로 TV 정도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TV 같은 건 내가 사줘도 돼. 비싼 건 침대 냉장고. 이런 게 진짜 비싼 거지. 너가 좀힘좀 좀 써봐라. 너네 친정의 이야기에서 사돈 처녀 시집 가는데 선물 좀 크게 쏘시라고 해. 아니 어머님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저나 저희 아빠가 신우가 시집 가는데 돈을 왜 보태야 해요? 처음 생각한 대로 TV 정도는 해줄 마음이 있는데 그 이상은 곤란하네요. 돈도 많은 집에서 대체 왜 그래? 그거 다 해봤자 얼마나 한다고? 너네 아버지가 타고 다니는 차한대 값도 안될거 아니냐? 얼마가 들던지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이런 일로 두번 다시 이야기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내가 며느리 무서워서 말도 못하겠네. 더럽고 치사해서 앞으로 너가 주는 돈도 안 받아. 필요 없어? 진짜요? 잘됐네요. 제가 렌탈비 내드리고 있던 물건도 전부 빼버릴 테니까 그렇게 아세요. 안말이자도 그거 맨날 잘 쓰고 있는 건데. 대체 저랑 친정부모님을 얼마나 호구로 본 건지... 어떻게 신호 혼수를 접보고 맞춰달란 소리를 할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님은 확김에 한 소리지만 저는 이때다 싶어서 바로 매달 드리던 용돈도 끊어버렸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어머님 댁에 공기청정기 정수기 안마의자 비대까지 렌탈로 해드리고 있었는데 전부 해지해버렸어요. 위약금 얼마가 나오던지 상관없으니 다 해지해달라고 했고 안마의자는 좀 아까워서 우리 집으로 옮겨놓고 제가 쓰고 있습니다. 남편 통장에서 자동이체로 빠져나가던 시부모님 핸드폰 요금도 중지시켰고 한 순간에 제가 해드리던 지원을 다 끊어버렸죠. 아마 저한테 뭐라고 하진 못하니까 뒤로 남편에게 어떻게 좀 해달라고 답달하고 있는 것 같은데 뻔히 시어머니가 먼저 원인 제공을 한 건데 남편도 저한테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그냥 눈치만 보고 화가 풀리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동안 제가 성질이 없어서 참고 살았겠습니까? 집안 어른들이고 우리 부모님이랑 똑같은 분들이라 생각해서 최대한 인간적으로 잘해드리려고 했는데. 저를 너무 호으로 보셨나 봐요. 신우 결혼 선물로 tv 사주기로 한 것도 남편한테 없던 일로 하자고 했어요. 그냥 제 이름으로 축의금이나 10만원 싸주고 말 생각이에요. 생각해보니 신우가 제 결혼식 때 축의금도 안 내고 친구들 두명 불러다가 밥만 먹고 간 것이 생각나서 또 열받네요. 앞으로는 절대 공짜로 드리는 건 없다고 확실하게 알게 해드릴 겁니다. 먼저 어머님 태도가 변하지 않는 한 예전 같은 대접은 다신 받기 어려우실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